응원원 NM 이피 c a b l 조심해 현장. 내가 죽나나 n 사야 잡았어. 응. 음. 창고에 내일 잡았어. 오케이 오케이. Are two e n e m 오케이, okay, okay. 야지 클레인다 클레인다, 오케이 okay, okay. 인사이드 연장, 예, 인사이드 한다 아웃사이드, 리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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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뀌다 오, 비트, 아, 게 차지, 차지, 애인 푸싱, 안에 다이, 다이, 아웃 다운다, 왜냐면 나온 앞쪽이나이스나얜짝얜짱 네, 먼저 얜짱 먼저 설리 얜짱 먼저 밥그 똑같애 아. 밖에 있는 사람 먼저 살려야지 가까운데 <laughs> 응 메이비 넘버리핑 오케이 오케이 약간 조심해 너 혼자 좀 말라라 천천히 나안 가라고. 들어가고 있어? 투엔엠이야투엔엠이 딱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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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 딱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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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 세웠다 두루마 메이비 아 기록. 매일 스타스타스타 스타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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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 그루마! 트 스타트. 스타트. 스 나 걸려. 순간이동해. 아, f 요순순이이해해피니 s 피니 h 내 y won't i 들려 들려 애 n 순간이동했어 너 괜찮았어? 너는? 나 you. It is s u n g a i 나 o n g it's s 알 Can't t e l 피메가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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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'm not r e n 오케이 오케이 투 아이 야야 얀장 야야 여기 내려온다 에나미에나미 c o n g 투핑에도 I miss 야 이제 투핑 조심해 투핑 피케어프 펜스에서 내려온다리 우니 투핑 잡았어. 와 다시 실행 아니 뭐 가면 안 될까? 다이즈보다 해봐 어떠셨어요? 나 진짜 못 뛰겠다 이거 이고팔드가밤는데가 아이 뭐이 바이디? 오케이? 오케이 마이 죄송해리 마이 컨트롤 오 트러닝 안 돼?

미안, 내 컨트롤러가 약의 작은 달리기가 안 돼서 셀프로 달렸어. 내꺼 확대 쳐줘, 제발. 내꺼 확대 쳐줘. 살린다, 살린다. 락, 락. 얀 참, 나이스. 런, 런, 런. 인사클 고고. <laughs> 락에 에너미 있었어. 나이스. 4 Four enemy. Yeah. 연막 뭐야? 그랜 그레... 스모크 그레네이드? 스모 yeah. 아, 어, e n m y 뭐야? 우리 내 앞에서 찾았어. 디스라? 왜 이렇게 정신 없어? 아까 그 레드핑했던 애들 두명이다못하던아 좀. 아아그게야 <laughs> 우리 팀이었잖아. 디스가이 아워 팀 라스트 매치. 라스트 매치. 투앤엠이. 반발해. 아이 don't know where Okay. Maybe I think here one last okay, okay. Mm? Just... I, I checked the g p Ah, here in f r o 哦，大数，鸡，鸡，鸡，鸡，鸡鸡毛啊！大数，大数，大数，大数，鸡鸡毛可疼，哦耶，鸡鸡毛可疼，大数。